안녕하십니까. 조현 외교부 장관이 야, 이제까지 그 부동산 투기의 끝판왕입니다. 이제까지 그 이한주나 국정기획위원장, 그 다음에 그 위성락 안보실장, 이자들도 그 상가나 아파트 투기를 엄청나게 했죠. 이한주는 이제 어린이날에 그 영등포 상가 하나씩을 선물했다. 이한주. 그 다음에 위성락은 80억, 상가가 한 10개 넘을 거예요. 아파트나. 그런데 이 두 명 덕에 그 조현 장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조현 장관은요, 투기를 뭐 이게 부인이 했다고 하나, 부인이 남편하고 상의 안 하고 이게 뭐 10억씩 이런 식으로 투기할 리가 없잖아요. 남편하고 상의 안 하면 그게 이상한 거죠. 따라서 이제 그 부인이 했다고 부인한테 책임 떠넘길 생각 아예 하면 안 되고요. 결국은 이제 그 조현이가 했다 이렇게 봐야죠. 조현 외교부 장관 지명자인데 한번 이게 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 자가 이게 어떻게 부동산 투기를 했느냐. 옛날에요. 옛날에 바로 이제 그 도로를 지분 쪼개기로 매입했다. 어느 도로를? 한남동의 그 뉴타운, 한남동 재개발하는 거기 그 뉴타운 직전에 한남동 도로 부지를 매입했다. 그것도 세 명이 쪼개기로 지분을 매입했다. 언제? 2003년에. 이거는요, 진짜 그 선수들만 하는 겁니다. 선수들만. 근데 2003년에 했다. 그때 조현이가요, 좌파 정권 때만 청와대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노무현 때, 2003년이면 노무현 때잖아요. 노무현 때 그 조현이가 청와대 비서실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정보가 아주 빠르다. 정보가. 그러니까 이제 그 한남동이 뉴타운 될 걸 확실한 게 정보를 들었겠죠. 그러면서 이게 그 빨리 투기를 하는데, 상가나 아파트는 이게 비싸고요. 남는 게 별로 없죠. 제일 이게 그 선수들이 하는 게 도로입니다. 도로. 도로도 이제 그 사도가 있고 공도, 나라 소유가 이제 도로인데 그 개인 소유 땅도 이게 도로로 지정된 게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감정평가할 때는 3분의 1밖에 안 줍니다. 그러니까 시세가 이제 그 900만 원이면 도로는 300만 원이죠. 그거는 이제 감정평가 규칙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싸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편입되고 나면 똑같죠. 뭐 땅은 다 똑같으니까. 편입되면 이게 땅은 다 대등한 거 아니에요. 새로 아파트 지금 하나씩 주는 거니까.
지금 그 도로 해가지고 이게 아파트 지어가지고 끝까지 물론 10억 남기고 팔았지만 옛날에 근데 끝까지 들고 있으면 아파트 하나를 받아요. 24평 아파트가 30억이랍니다. 30억. 근데 이 조현 차관인데 그때 얼마에 샀느냐? 얼마에? 뭐 아주 싸게 샀겠죠. 실제 그 파는 게 11억 2천만 원에 어쩔 수 없이 이게 막 말이 많으니까 2020년 그때 외교부 차관하고 문재인 때 2020년에 11억 2천만 원에 팔았는데요. 팔았는데 산 거는 10억 남겼으니까 산 거는 1억 얼마에 쪼개서 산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때 시세가. 야, 참 이게 그때 공시가가 이제 매입 시점 그때는 이제 1평 3.3제곱미터 평당은 이제 304원, 304만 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매각할 때는 공시가가 이제 한 3배 정도 뛰었는데 공시가는 이제 3배 뛰었지만 시세는 이제 11억 2천에 팔았다. 샀을 때 이제 그 가격은 뉴타운 전이니까 1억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2003년에 딱 사자말자 뉴타운이 4개월 뒤에 뉴타운으로 지정이 된다. 정보가 빠르죠. 청와대에 있고 뭐 하니까. 청와대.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보유하다가 들고 있으면 아파트 하나 받으면 30억인데. 근데 그 조현이가 경력 보면 알겠지만 문재인 때 외교부 2차관 1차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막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 말이 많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논란이 되니까 놀래가 파란 거죠. 땅을, 도로를. 11억 2천만 원에. 그러니까 이제 그 10억을 10배 남겨버렸다. 야, 다른 이게 투기꾼들 뭐 울면서 저리 가나네. 일국의 외교부 장관이 개발 정보를 미리 이용해서 도로를 쪼개기로 산다. 뉴타운이 된다는 100% 확신이 없으면 못하죠. 그래서 이게 선수들끼리 하는 거예요. 선수들끼리. 왜냐하면 이게 상가나 주택은 최악의 경우 개발이 안 돼도 남는 게 있잖아. 근데 도로는 쓸모없는 땅이잖아. 거기다가 세 명이 지분을 사니까 뉴타운 안 되면 이게 막 엿대는 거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100% 뉴타운 지정을 확신하고 그러면 이게 그 도로를 세 명이 지분을 사가지고 10억을 10배를 남겨버렸다.
말라고 이게 외교부 장관 합니까? 투기, 그냥 땅 투기나 하지. 부동산 하면 이게 잘할 것 같은데 땅 투기나 하지. 진짜 이게 그, 야, 이재명 정권의 그 해명이 너무하잖아. 이게 진짜 투기꾼들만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와, 참 이게 위성락, 이한주, 조현 엄청납니다. 하긴 뭐 이게 이재명이가 뭐 선거 때마다 아파트 하나 생기가 배소연 앞으로 4개를 해놔니까 그 배소연이가 산 거 수원법원 앞에 노른자위 그것도 이게 많이 올랐잖아. 이재명이가 하는 짓이 이러니 전부 이게 장관들도 이 모양이지. 옛날 같으면 이게 김대중 하물며 이게 문재인 때만 해도요. 이런 놈은 지명 안 됩니다. 문재인 때만 해도 이게 부동산 투기, 그때 우리 노영민 비서실장 청주 아파트하고 이제 그 서울의 서초 얼마나 논란이 많았어요. 어디서 이게 그 한남동 뉴타운 4개월 전에 그것도 이게 도로를 쪼개기로 사가지고 10배를 남겨버렸다. 이런 놈이 장관 후보자 올라올 수가 없단 말이야. 어느 정권이든. 역시 이게 그 최악의 이재명 부동산 투기 정권 이재명이니까 알고 이게 지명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게 부끄럽습니다. 일어났고 이게 뭐 부동산 대책이 나오겠습니까? 부동산은 지금 이게 뭐 집값이 없어서 못 팔아. 중국 놈들까지 떼거리로 몰려와가 중국 놈 20명이 돈을 모아가 성동구에 아파트 샀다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놈 20명이. 그러니까 이게 서울의 아파트 값이 지금 폭등하는데 도대체 부동산 대책이 나오겠습니까? 이한주가 상가 몇 개인데 4개인데 벌써 이한주가. 근데 무슨 대책이 나와? 정말 분노가 치밀지 않습니까? 이런 자가 외교부 장관이 지명됐다는 게 정말 부끄럽다 이렇게 보고요. 실제요. 이 자가 이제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조현 이 자가 이제 뭐라 했냐 이런 망언을 했어요. 지명되자마자 뭐라 했냐 이렇게 이야기했네. 취임하면 미국부터 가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벗어나야 된다. 야, 외교부 장관 취임하면 미국부터 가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벗어나야 된다. 이게 미국에서 다 보고 있을 텐데 미국이 막 얼마나 이게 분노가 치밀까요? 그러면 이게 야, 조현 어디부터 가야 되는데? 야, 대통령이 취임하면 미국부터 안 가면 어디 중국부터 가야 되나? 아니면 이게 북한부터 가야 되나? 어디부터 가야 되느냐고. 미국부터 안 가면 어디부터 가야 되느냐고. 우리나라 외교의 90%가 미국 아니야. 미국의 협조 없이 우리나라가 국제무대에 어떻게 돼? 안보면 안보, 외교면 외교. 우리나라의 외교가 전부 그 한미동맹부터 기반해서 미국의 협조가 없이 가능하냐?
어디서 외교부 장관이 되자마자 미국부터 가야 된다 생각을 버려야 된다. 야, 트럼프 대통령이 안 만나주니까 그래 자기 합리화시키는 게 미국부터 안 가야 된다. 이게 너 합리화 아니야? 트럼프가 이재명이를 무시하고 안 만나주니까 하는 소리 아니냐. 너 근데 이거 큰일 났다. 유엔도 미국에 있고 뉴욕에 있잖아. 너 미국하고 척지면 어떻게 되겠냐? 그래 중국하고 손잡고 잘 되겠어? 이거는 인식부터 봐도 외교부 장관 까면 안 되는 이런 게 그 발언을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 자가 그 도로를 투기가 10억 이상 버는 진짜 이제 그 심각한 결격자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요, 공직자가 이게 부인 탓하면 안 됩니다. 진짜 모를 리가 없잖아. 10억을 벌었는데 모른다면 이게 그건 가정도 아니지. 야, 쇼윈도 부부도 그건 알겠다. 몰랐다는 걸 이렇게 변명하지 말고, 그리고 이게 그 부인 탓하지 말고, 부인한테 책임 전가하지 말고, 네가 이게 빨리 물러나라. 물러나라고 국민들 더 이상 염장 지르지 말고, 좀 이게 집값 폭등에 난린데 빨리 이게 물러나라. 제가 이게 보다 보다 투기꾼 중에 도로를요, 3명이 지분을 쪼개기로, 그것도 이게 뉴타운 4개월 전에 이런 거는 이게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처음 봐. 정말 이게 그 부끄러운 자입니다. 이 자가 이제 그 어떤 자냐 보니까 이제 그 연대 정외과 뭐 넣어가지고요, 외교관을 쭉 해가지고 그 문재인 때 1, 2차관 했는데, 연대 정외과 막 그 누가 있더라? 그 문정인인가 있죠. 문정인, 좌파의 우두머니. 아마 그가 연대 정외과 교수 아닌가? 문정인 있잖아요. 옛날에 그 문재인 때. 하여튼간에 그 진짜 그 저는 부적격자다 이렇게 봅니다. 조현 발언도 그 부적격자고요. 어디게 유엔 대사하고 1, 2차관까지 한 사람이 취임하면 미국부터 가야 된다는 고정관념 버려야 된다. 이런 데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걸 떠나서 그 도덕성이 이거는 공직에 있을 우리나라는 이게 항상 명예와 돈과 권력을 다 가지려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예요. 이걸 다 가지려고 하니까 이게 터지는 거예요. 명예와 권력과 돈 중에 하나만 가져야지. 다 가지려니까 이게 외교부 장관하는 놈이 땅 두 개가 돈도 가지고 다 하려고 하니 이러니까 이게 터지는 겁니다. 조현이가 저는 이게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어떤 놈인가 봤더니 뭐 안 봐도 이게 딱 보니까 고향이 전라북도 김제네. 제가 이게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전부 이게 좌파들은 그 지역이 많잖아요. 제 지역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혹시나 하고 본 거예요. 저 조현이 관심도 없는데 솔직히 누군지도 잘 몰랐어요. 이번에 땅 투기함 자료 찾아보니 아마 이게 그 전북 김제 57년생 돼가지고 이제 아까 연대 넣어가지고 쭉에 유엔대사 외교부 1, 2차관, 거기 노무현 때 잘 나가고 그 다음에 문재인 때 잘 나간 이런 게 좌파 중에 좌파네요. 이런 자가 외교부 장관 되면 안 그래도 이게 미국하고 우리가 지금 삐걱삐걱 완전히 한미동맹이 무너지는 이런 그 소리가 들리는데 이 자가 외교부 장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드시 빨리 낙마를 시켜야 된다. 진짜 이런 자까지 밀어붙이면요, 아마 난리 날 겁니다. 한번 봅시다. 과연 이게 부인이 한남동의 그 도로를 투기해가 10배 차익을 남겼다. 야, 이거는 이게 정보를 미리 알고, 이거는 수사 대상이지. 수사 대상이죠. 이게 장관하면요, 되겠습니까? 옛날에 강금실도 뭐 있었고, 옛날에 그 뭐야, 인형처럼 생긴 그 외교부 장관 하나 그 있잖아요. 그 남편이 막 답답하다고 가버린 그때 그 강경화. 야, 이름도 이게 그 간경화하고 헷갈려가지고 강경화. 이분이 그 옛날에 그 외교부 장관했죠. 외교부 장관. 맞아요. 2017년에 강경화. 여독이 최악인데요. 남편이 그때 왜 외교부 장관 관사가 좁다고요. 떠나버린 거 아닙니까? 별거 안 하는 거죠. 실제 그 외교부 장관 관사가 윤석열 대통령 관저거든요. 그게 좁다고 남편이 그냥 떠나버렸잖아. 원래부터 이게 별거 있는가 봐. 강경화. 야, 별명이 인형이잖아. 인형. 인형. 근데 그 이후에 최악의 또 외교부 장관 조현. 참 이게 이러니 우리 외교 안보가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강경화 그 남편. 그때 그 이름이 일병이네. 군대 일병 제대했냐? 안규백이도 일병 제대했는데 국방부 장관 방위. 강경화. 이후에 그 조현. 최악의 외교부 장관 후보자가 나왔다. 외교부 장관으로서도 그 미국을 완전히 개무시해서 외교부 장관으로서 결격이고, 무엇보다 그 땅 투기는 심각한 범죄다. 범죄 수준이다. 반드시 이자에게 그 외교부 장관 막아야 된다. 아니, 오늘 제가 6.25 특집으로도 했지만요. 지금 우리나라의 외교 안보가 제일 엄중하고 제일 정말 전쟁 일어나기 직전 일촉즉발의 대위기 아니에요. 안보 환경이 지금처럼 위험한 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보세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재명 군면제, 김민석 군면제, 정청래 군면제, 그 다음에 안규백 국방부 장관 방위, 일병제대 방위, 그 다음에 그 위성락 안보실장 투기 80억, 그 다음에 조현 투기 드러난 것만 지금 10억, 10억.
그 다음에 이종섭 국정원장은 북한의 그 종북좌파 북한 부역자 이종섭. 이 정도 이 멤버로 우리 국가 안보를 책임진다. 정말 심각한 대위기입니다. 대위기야. 어떻게든 조현 외교부 장관은 무조건 이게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